장민호의 사랑을 부모님이 공개하다. 자녀의 삶 속에는 아주 특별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단순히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가족이 그 사랑을 인정하고 자랑스럽게 세상에 알리는 때입니다. 장민호에게 그 순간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바로 부모님이 직접 나서서 아들의 사랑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장민호는 성숙하고 온화하며 따뜻한 성품으로 대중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팬들은 늘 그의 연애에 대해 궁금해했지만 그는 조용하고 사생활을 지켜왔기에 어떤 정보도 쉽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부모님이 처음으로 그의 사랑을 공개한 일은 언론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놀라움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한 따뜻한 자리에서 장민호의 부모님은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진실한 사랑을 찾게 되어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그 여성은 민호에게 기쁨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더 큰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 말은 장민호의 사랑이 더 이상 숨겨진 것이 아니라 온 마음으로 받아들여졌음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에게 이것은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된 한 남자가 가족의 지지와 축복 속에서 사랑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든든한 힘이 됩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뒤에서 그는 더 이상 단순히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고 싶어하는 아들이 되었고, 이제 그는 그 소망을 이뤄낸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팬들은 깊은 공감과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장민호와 그의 연인을 축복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 뒤에 깃든 진한 가족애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행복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가족의 인정과 사랑, 그리고 동행 속에서 더욱 크게 자라납니다. 부모님이 장민호의 사랑을 공개한 순간은 단순한 기쁜 소식이 아니라 사랑과 가족의 가치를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는 나이가 얼마든지 진정한 사랑을 만났을 때 부모의 인정은 여전히 가장 큰 선물이자 그 사랑이 멀리 그리고 오래 지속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